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참모총장 김용우 대장입니다. 구미시에서 열리는 그 스마트 국방 드론 산업대전 전 육군 장병과 더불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제 존경하는 우리 백승주 의원님, 동기 동창입니다. 국회에서는 저에게 질문도 날카롭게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 끝나면 항상 따뜻하게 친구의 우정으로 이렇게 저를 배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실 제가 주로 이제 서울하고 대전에서만 이렇게 행사를 하고 다녔는데 또 우리 그 백승주 의원님이 이 지역을 사랑하시는 열정, 또 육군에 대한 애정, 또 저와의 우정 등을 생각해서 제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많은 장군들이 이 자리에 참석해서 구미의 어려움 우리가 한번 같이 동참하고 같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자 하는 그런 심정으로 같이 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존경하는 우리 도지사님, 제가 TV로는 봤는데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구미시장님도 반갑습니다. 또 근호공대 총장님 존경합니다. 또 동아일보 우리 출판국장님 여기 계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늘 저희 성원해서 감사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구미의 전자산업이 대한민국의 산업화 시대를 이끌어낸 하나의 그 견인차, 성장 동력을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때는 대한민국의 실리콘밸리라는 그런 영예, 영광도 얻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뉴스 매체를 통해서도 봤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해 있다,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기는 또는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의 창으로 이끌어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최근에 이제 부임한 우리 구미시장께서 구미를 새로운 도약으로 이끌 수 있는 비전, 또 전략, 아까 그 8가지 그 IT 종목을 말씀하셨는데 그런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구미를 새로운 산업 도시로 이끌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추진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성장해서 많은 도전과 난관이 있겠지만은 새로운 영광을 이끌어내실 걸로 기대하고 기원하겠습니다. 구미의 어떤 그 영욕의 역사가 지금 저희 육군이 처하고 있는 상황과 유사점, 공통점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육군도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습니다. 병력의 40%를 절감해야 되고, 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복무기간도 단축해야 되고, 또 남북관계가 변화되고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육군도 이런 도전들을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이라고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4차 산업의 혁명의 기술을 우리 육군에 접목한다면 우리 육군이 과거의 병력 의존적인 그런 낙후된 군대가 아니라 새로운 첨단 과학기술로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오히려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까 여러 도지사님이나 의원님 말씀하시지만 드론 봇 전투체계를 통해서 병력은 감소하지만 새로운 전력을 창출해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드론봇 교육센터를 만들어서 연구의 허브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했고, 금년도에는 실질적으로 그걸 운용할 수 있는 드론봇 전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론봇 전술훈련장, 드론봇 교육장을 만들어서 인력 양성이라든가 전체적인 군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경북 지역에도 저희가 이제 조만간에 드론봇 교육센터, 또 전술훈련장, 또 드론봇 조종사 양성을 위한 그런 시설들, 장소들을 만들고, 이곳 54단을 육군의 드론봇 시범부대로 지정해서 민간의 기술들을 바로 접목해서 드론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전투 실험들을 내년도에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도지사님께서 드론봇 축구를 하신다 했는데 저희는 이미 다 했습니다. 총장배 드론봇 축구대회, 배틀, 크래시, 경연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드론을 친숙해하고 또 미래의 드론봇 전사로 육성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드론 관련한 기술들을 군에 접목하기 위해서 여러 전문기관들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육군이 정말로 미래 전장을 주도하고 지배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들을 만들어내고 첨단 과학기술 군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 비록 군뿐만 아니라 지역에, 특히 구미의 경제 성장, 일자리 창출에도 반드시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드론봇으로 일컫는 새로운 산업에 대한 우리 육군과 우리 구미시의 도전적 시도, 항해는 구미시와 우리 육군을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이끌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산업대전이 육군과 구미시 간의 새로운 협력 형태를 구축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드리고 앞으로 저희 육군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항상 든든히 할 수 있는 그런 강한 육군, 자랑스러운 육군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